안녕하십니까? 뜨는 뉴스입니다. 아베 내각이 한국의 어려운 상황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음이 더욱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상황이 더욱 안 좋은 이탈리아에 대해서는 한국보다 관대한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10일 이탈리아 롬바르디아주와 베네토주 등 5개 주에 최근 2주 이내에 체류한 외국인의 입국 거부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제한한 5개 주에 체류한 사실만 없으면 자유롭게 입국이 가능하단 소리고, 또한 비자 면제 조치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탈리아는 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 1만을 넘어섰고 사망자도 600명 이상으로 한국보다 10배 이상 많습니다. 그런데도 일본 정부는 한국에 대해서는 강한 입국 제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아베 내각이 한국에 대해 차별적인 조치를 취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주일대사관은 이 문제를 지적하고 일본 정부의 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이탈리아에서 방일한 인원보다 한국에서 방일한 인원이 훨씬 많다는 이유로 이를 시정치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본을 방문한 한국인은 558만 명, 이탈리아 사람은 15만 명 안팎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논리대로라면 일본 정부가 중국과 한국에 대해 동일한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한 것도 설명이 안 됩니다. 지난해 일본을 방문한 중국인은 한국인의 2배에 가까운 960만 명이었습니다. 또한 중국은 확진자가 8만 명, 사망자가 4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베는 수출 제재로 인한 일본 경제 악화, 벚꽃 모임의 사유화, 올림픽 취소설, 한국 학생만 면접 영처리한 수의과 학장과의 친분설 등 아베 내각으로선 악재들이 정신없이 터지는 중입니다. 아베는 이 악재들을 하나씩 해결할 수 없으니 뭉뚱그려 한국을 까는 혐한에 더욱 열을 올리면서 일본 내 여론을 한국으로 돌려서 이 악재들을 타개해보겠다는 계산속이 있는 건 아닌지 합리적 의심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시국은 자신의 정치적 계산을 내려놓고 하나라도 더 방역에 힘을 써야 할 때입니다. 아베가 빨리 이 사실을 자각하고 일국의 지도자다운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봅니다. 이상 뜨는 뉴스입니다.